토익에서 Part two, Part five를 제대로 하면 Part three, Part six를 좀 더 쉽게 풀 수 있다. 기본을 탄탄히 다지면 영어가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다. 어휘, 그 다음에 이제 어휘들로 이루어진 표현, 그 다음에 기본적인 문법, 품사, 오형식, 시제, 그 다음에 준동사, 부정사, 동명사, 분사, 그리고 수동태, 접속사의 기본적 용법, 이 세 가지 부분을 확실히 할 수 있으면 영어 공부의 길이 어느 정도 잡힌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일단은 Part five와 관련된 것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결국에는 기초문법, 기초 어휘, 기초 숙어, 어휘 안에 뭐 단어 수, 숙어 다 들어가지만 등. 거창한 목표를 잡다가 허덕이는 것보다는 할 수 있는 것부터 제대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